안녕하십니까. 국제가정문화원 운영위원장 이용파입니다. 2023년을 보내는 마지막 달 12월에 지역 주민과 다문화 가정이 함께하는 어울림 큰 잔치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올 한 해 계획된 일을 잘 마무리하시고 희망차고 건강하고 행복한 새해를 맞으시길 바라면서 귀한 걸음을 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주민과 함께 대도약하는 희망찬 애월읍 건설을 위하여 애쓰시는 우리 김기환 읍장님 오셨습니다. 우리 읍의 주민 숙원 사업 해결은 물론이거니와 우리 국제가정문화원에 많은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시는 제주시 애월읍 갑 지역 우리 고태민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애월읍 을 지역 강봉직 의원님 함께 하십니다. 대한노인회 제주특별자치도연합회 우리 강임종 회장님 소개합니다. 우리 국제가정문화원의 고정 스폰서 세 분 조합장님께서 오셨는데 먼저 김병수 애월농협 조합장님이십니다. 우리 강병진 하계농협 조합장님, 그리고 멀리 한경면에서 우리 김군진 한경농협 조합장님. 앞으로 모셔야 되는데 저 중간에 앉아 계신 것 같은데 우리 제주특별자치도 의회 전 우리 박규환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남미 전 북제주군 의회 의장님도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김영진 제주시 갑 위원장님 소개합니다.
문재인 정부 시 청와대 문대림 비서관님 오셨습니다. 다음에는 국민의힘 장동훈 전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다음에는 사회복지공동모금회 강지연 회장님을 대리하여 박은희 사무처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다음에는 오늘 행사에 많은 기념품을 스폰하여 주셨습니다. 적십자사 제주지사 우리 정태근 회장님을 대리하여 나형진 팀장님 어디 계십니까? 네. 우리 국제가정문화원의 많은 후원과 멘토 우리 장승신 교육학 박사님 소개합니다. 다음에는 제주 출입국 외국인청 청장님을 대리하여 이은경 관리과장님, 곽동우 행정팀장님, 김세윤 인사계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강영진 김만덕 기념관 관장님 함께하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도노인복지회관 관장님이신 우영철 사단법인 웰다잉 연구소 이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 식전행사 색소폰 연주 십장생 예술단을 우리 행사에 배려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양지의 제주원광노인센터 센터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대한성공회 제주교회 최창환 신부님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장성욱 서부경찰서 안보자문협의회 회장님 고맙습니다. 다음 김상훈 제주서부경찰서 치안정보 안보과장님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김창주 제주시 사회치 본부 회장님 고맙습니다. 네, 저 중간에 계십니다. 애월읍 주민자치위원회 고정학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하귀리 노인회장, 홍석관 노인회장 비롯해서 여러 회장님들이 자리하십니다. 고맙습니다. 문기준 금성 이장님과 여러 마을 이장님들 역시 함께해 주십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는 김신자 애월읍 새마을 분회장님과 강리 회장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애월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이성민 위원장님과 함께하신 우리 위원님들 같이 소개해드립니다. 네. 다음에는 애월읍 사랑의 삼구리 지원위원회 우리 홍영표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문화원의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십니다. 우리 노인숙 문수암 보살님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국제가정문화원의 산 증인이십니다. 문종채 전 운영위원장님이 운영하는 문천장학회 고순희 여사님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최진한 제주관광대학교 여교수회 회장님과 교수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제주한라대학교 관광일본어학과 정혜신 학과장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해마다 우리 만화가 박성무님 오셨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강영봉 지방분권 전국회의 공동대표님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서인농 비건뉴스 대표님과 교통복지신문 서유주 대표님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뉴스N제주 현달란 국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문화원에 많은 애정을 주시는 주식회사 요석산업 김상열 본부장님 어디 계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문화순 소비자교육중앙회 제주도 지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한융개발 김권혜 대표님이십니다.
다음에 황치훈 남북통일국민연합 제주도 지부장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연석 제주가정연합 제주도 회장님과 이남희 세계평화여성연합 제주도 지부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중간에 계십니다. 예. 다음 신명수 가정연합 서귀포시 지부장님과 여성연합 서귀포시 이경순 지회장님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저 중간에 계십니다. 예. 그 다음에 문지영 속일리 리사무장님과 여러 마을 사무장님께서들 오셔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는 우리 국제가정문화원 멘토이신 전 이도이동 동장 우리 김기홍 총괄 매니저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멀리서 수원에서 오셨습니다. 오늘 주관하신 국제가정문화원의 임정민 원장님의 언니이시고 또 어려울 때마다 많은 도움과 용기를 주시는 형부이신 양성욱 명성건설 대표이사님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박수를 크게 받아야 할 분들입니다. 국제가정문화원의 전속 봉사단, 다양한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다사모, 양정인 회장님과 강희경 단장, 그 회원 여러분을 함께 소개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에는 우리 국제가정문화원의 운영의 주체를 가지고 임정민 원장님과 함께 운영에 총매진하고 계십니다. 제가 호명하시는 우리 국제가정문화원 운영위원님께서는 호명할 때마다 한 분 한 분 그 자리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홍임숙 부위원장님, 김창택 위원님, 그대로 서주십시오. 그대로 서주십시오. 김양창 위원님, 전진우 위원님, 임상한 위원님, 김문희 위원님, 오금자 위원님, 김수철 위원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자, 끝으로 두 분 남았습니다. 지난번 행사까지는 여기 있는 주 사회 MC를 전문 MC로 저희들이 재능 기부를 받아서 이 자리에 모셔서 했는데, 우리 국제가정문화원 운영위원과 또 다사모 회원 또 한호로 국제예술단 단장님과 논의한 결과 명분 있게 그래도 우리 국제가정문화원 가족이라든지 자녀 중에 사회를 보도록 하는 게 어떠냐는 의견에 다 동의해서 우리 임정민 국제가정문화원의 외조를 다 하시고 계신 전 관광대학교 혼다이치로 교수님과 또 깜찍스러운 사회를 앞으로 보여줄 우리 임정민 원장님의 둘째 딸 임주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다문화 가정과 이주 여성의 데모, 오늘 13번째로 맞는 지역 주민과 다문화 가정이 함께하는 어울림 큰 잔치를 아주 내실 있게 준비하고 주최 주관하신 국제가정문화원 임정민 원장님이십니다. 네, 참석하신 인사분들이 많은 관계로 소개에 누락됐거나 또 소개 순서에 어긋났더라도 이 점 넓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